차고 빨리 들어가, 동현아. 좋아.
좋았다. 어이구, 또 맞췄냐?
아, 때려.
어이구, 왜 그거 맞춰, 동현아.
때려, 때려. 그래, 앞에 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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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아, 넣었어야 되는데.
걷어내.
나이스.
아, 또 끝에 맞냐. 아, 나 미치겠네. 끝나서 끝나는 건데, 이거. 하나 넣어야 돼, 이거. 무조건.
사람 맡아 사람.
동이야, 동이야, 한 명 좀 내려가라.
사람 맡아 재혁아. 사람 맡아.
걷어내, 걷어내.
그렇지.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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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그 앞에서 걷어내, 뻥.
해, 고인해. 그렇지.
좋았어.
올라와, 올라와, 형들 올라와. 그렇지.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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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올려줘.
밀어줘, 밀어줘. 크로스, 크로스.
올려줘.
동이야.
다시. 빨리 빨리 가자, 현수가. 그렇지.
좋았어. 연결, 크로스. 오.
아.
뭐야? 오늘 골대 맞춰 대결하는 거야?
이거 애들이 공이 딱 있었는데.
또 시작이야. 가운데, 가운데, 동이야. 가운데, 가운데 모아라, 가운데.
뭐야, 뭐야.
동이야, 잘라래.
잘라.
빵! 빵! 돌아서!
야야야, 재혁이.
오! 왜 글로 넣어?
야, 가, 가, 동이가 돌아서.
이제. 동이야, 공부터 세워, 공부터 세워!
동이야, 무조건 돌아서 해야 돼. 동이야, 동이야, 길게 오잖아, 무조건 돌아서 해야 돼.
아, 재혁아, 말 많이 말.
다시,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제일 가운데 가.
동이야, 좀 더 내려가라.
야 재혁아 벌.
그, 뭐, 때리면 그, 보이잖아. 밀지 말고, 걷어내.
뒤에, 얘, 얘 잡아줘야지.
어, 밀어내, 걷어, 걷어내.
잡아. 그렇지, 그렇지, 해,
그렇지
일 대일, 일 대일, 따라가!
동이야, 동이야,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아, 야 씨.
꺾어야지 저거.
안해, 동이야, 잘했어.
동이야, 꺾어,
잘했어 잘했어
골대 안에,
꺾어,
잘했어.
골대 안에.
잘했어.
침착하게.
동이야, 좀 더 물려라. 공 길잖아.
저건 짧다, 저건 짧다, 저건 짧다.
동이야, 공 길다.
저건 짧다, 짧아, 짧아.
저기 그 앞에.
잘라, 잘라, 가운데 잘라.
좋았어. 들고 가자.
야, 동이 안 해줘.
연결, 연결, 연결.
안 해줘, 어, 안 해줘.
어. 연결, 연결. 좋았어, 좋았어.
그래, 해줘.
그렇지.
연결 줘, 저기 줘.
야, 동이 줘, 동이 줘.
동이.
그렇지.
그렇지.
동이 때려.
네.
때려. 그렇지.
예.
됐어, 됐어, 됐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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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야.
좋아, 좋아.
됐어.
야, 진짜 한 개
야, 됐어,
동이, 동이.
했어.
됐어, 이제 됐어, 됐어.
동이야.
나이스, 나이스.
동이 잘했어. 동이야. 동이야, 잘했어.
됐어.
그래, 반박지 빠르게 솔직 좋아.
됐어, 네 명 됐어.
야, 야, 벽 세워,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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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지윤아, 동이 잘 봐.
벽이 벽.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동이야, 동이야, 동이야.
아니야, 아니, 그게 마지막이야, 솔직히. 이거, 이거 다음에 십청이 마지막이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가운데 들어가자, 가운데 들어가자.
아, 길게!
현승이 줘, 현승이 줘. 그렇지, 돌아서, 좋았어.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다루, 다루야 받아줘라. 다루 받아줘. 다루, 다루 재혁이 받아줘. 다루 재혁이. 출발.
가, 재혁이 받아! 재혁이 올려!
넘겨, 넘겨, 넘겨줘, 넘겨줘, 넘겨줘.
밀면 안 돼, 재혁아!
됐어.
밀면 안 돼!
붙어, 붙어, 붙어. 그렇지.
야, 야, 야!
여기 살 필요 없어.
야, 붙어.
일어나, 일어나, 현이 와! 현이 와, 현이 와!
현우야, 뒤에.
좋았어.
그렇지, 됐어!
그렇지, 현우야, 뒤에.
동이 줘,
골키퍼, 골키퍼,
밀어줘,
동이 줘, 동이 줘, 동이
골키퍼.
밀어줘, 밀어줘!
줘.
그렇지, 해,
골키퍼, 골키퍼.
동이 돌아서, 돌았어.
그냥 해! 야, 크로스,
중앙으로 들어가, 중앙으로.
다시 줘.
크로스! 올려줘! 아니야! 아니야, 야, 야, 동이야, 저 가운데로 올려줘야 돼.
어.
해!
다시 거기 같이 붙어줘, 같이 붙어줘.
현이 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발걸음만 따라가, 발걸음만 따라가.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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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현우 빨리 벌려, 현우 빨리 벌려, 빨리 벌려. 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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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 줘.
현우! 올려, 가운데로 올려!
가운데로 올려, 가운데로.
가운데로, 재혁이 들어가, 가운데 들어가! 됐어, 재혁이가!
그렇지.
현우야, 현우야, 현우야.
뒤로 가, 현우야. 현우야, 쟤 이십이 번 맞춰.
어.
수비잖아, 수비.
됐어, 돼요. 야, 한 골 주면 안 돼. 안정적으로 해야 돼. 동이야, 동이야, 뒤에 보면서 들어가. 동이야, 공 보면서 들어가. 좋아, 동이야!
머리 대.
다시 잡고 천천히 해.
천천히 올려줘.
야, 잡고 해. 아, 잡고 해야지.
바로 줘, 바로 줘. 바로 리턴.
붙어, 붙어. 그렇지. 때려, 때려, 때려,
그렇지, 때려!
연결, 연결,
때려.
때려!
연결, 연결.
때려, 올려! 잘했어, 잘했어.
아, 좋아, 좋아. 제일 좋아.
야, 현우야, 아니, 저기, 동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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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동희!
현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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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야,
야, 김동희 앞에서 잘라. 동이야, 앞에서 자르라고. 동이야, 가운데 들어가면서 자르라고.
현우야. 조현우! 뒤에서 흘러나오는 거 때려. 뒤에서 흘러나오는 거 때려.
다시 잡고 해! 잡고 해!
잡아, 잡아. 한 번 더.
좋아!
머리. <laughs> 이거 이 자식아.
잡지 마, 잡지 마. 빠져, 빨리 빠져!
현우야, 내려. 현우야, 내려.
야, 한 골 주면 안 돼, 한 골 주면 안 돼, 빨리 빠져.
다시 가운데. 동이야 조금만 더 내려와. 동이야, 동이야 조금 더 내려와. 어차피 길잖아. 야, 저 앞에서 저기 그 앞에서 앞에서 걔 앞에서 앞에 앞에. 걔가 걔 앞에서라고. 다시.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밀리지 마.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됐어.
땅볼 더 나와요, 땅볼 더 나와요.
야, 뒤에 있잖아, 뒤에! 야, 뒤에 아무도 없잖아!
사람 봐, 사람!
야, 뒤에 아무도 없잖아, 뒤에!
조현호! 야, 조현호!
야, 같이 떠줘, 같이 떠줘. 뒤에 길게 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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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다리 잡아! 그렇지! 다리 가!
그렇지! 동이 뛰어, 뛰어, 뛰어!
동이가 잡아! 동이 잡아! 동이! 잡아! 다리 줘! 다리 줘! 때려! 아, 잡고 해야 되잖아. 다리가 잡고!
빨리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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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다리가 차면 잡고 해! 머리! 길게, 길게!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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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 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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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줘! 앞으로 줘!
야, 야!
안 돼. 돌아서.
다리 가! 그렇지!
돌아서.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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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길게! 그렇지!
그렇지!
제야!
재혁아!
야, 야, 야!
동희.
그렇지! 바로 현우 줘, 현우 줘! 그렇지!
좋았어!
올려!
크로스! 크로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한다!
제이 잘한다! 제이 잘한다!
현우야! 흘러나오는 거 때리라고.
동이야!
동이야, 집중하고 골 집중, 골 집중.
들어가면서 공부하, 공부하! 공부하면서 가, 들어가! 야, 잘라! 터져, 터져!
동이야, 동이야, 뒤에 돌아가라. 뒤로 공 길다.
재혁아, 재혁아, 재혁아.
동이야, 길다.
대요 잘라.
제가 앞에서 잘라, 동이 들고 가고.
재혁이 앞으로 하고 동이 뒤에 와.
야, 제가 앞으로 가서 잘라!
동이 뒤, 재혁이 앞으로 가. 재혁이 앞으로 가.
제가 앞으로 가서 자르라고!
앞으로 가.
제가 앞으로 가라고! 다시 잡고 해! 다시 잡고 해!
줘. 됐어.
그렇지! 동이야, 해! 동이 해! 해, 때려! 아, 때려!
아유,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됐어!
현우야, 골대 안으로 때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재혁 잘했어. 자, 가운데, 가운데 한번 자르자. 동이야, 공 길잖아.
더 빠져, 동이야, 좀 더 빠져.
좀 더 빠져줘. 동이야, 좀 더 내려와.
동이야, 좀 더 빠져줘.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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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자, 자, 현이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현이가!
방향만 잡아, 방향만 잡아. 걷어내, 걷어내,
등져 등져.
야야!
걷어내.
야야! 아, 야, 안 돼!
걷어내라니까.
아다리 봐.
야, 한 방, 한 방, 동현 한 방! 동현 한 방!
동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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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현아.
동현 한 방! 동현 한 방, 한 방! 좋아! 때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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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아.
미치겠다.
들어가는 사람.
왜 살리노? 그냥 넣으면 되는데.
어, 어, 동현!
동이 따라가, 동이 따라가. 가슴 밀고 가, 밀고 가.
빨리,
정말.
왼발로.
때려! 때려!
아, 바로.
야!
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야, 야, 막어! 야, 한꺼번에 막으면 돼!
잘했어.
야, 모아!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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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야, 집중해.
모으라고!
집중해, 집중해.
야, 모으라고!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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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빨리 모으라고!
벽사, 벽.
가운데, 동이야, 동이야, 한 마리 때리잖아.
모으라고!
야, 재혁아, 재혁아, 벽사, 벽, 벽, 벽.
야, 빨리 모으라고!
벽사, 벽. 벽사, 동이하고 상혁이, 상욱이하고 벽사.
오케이. 왜 이렇게 시간 안 가냐, 이거? 원래 일 분 오 분 남았어.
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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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거 눌러, 라인 거 눌러.
달라 그래, 현우야. 달라 그래, 달라 그래, 달라 그래. 달라고 얘기를 해.
그렇지.
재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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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씨,
재혁이, 재혁이, 재혁이 봐!
야, 패스 타이밍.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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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길게 줘! 아, 밀지 마, 걔가. 쟤가 밀면 안 돼. 밀지 마.
재혁아 잘했어.
한 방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가운데 잡아, 가운데 잡아,
재혁아 잘했어.
막아!
가운데 잡아.
막어!
가운데, 가운데 잡아. 가운데 벽 세워, 벽, 벽, 벽. 벽, 벽 밀어내. 그렇지. 벽 세워, 벽. 피하지 마.
그렇지! 야, 길게, 길게!
셋.
길게, 길게.
예, 돌았어!
그렇지.
돌아서.
야, 도이 줘! 도이 줘, 도이 밀어!
동이죠, 동이죠, 동이죠.
그렇지, 도이!
동이야, 공부도 세워.
동이야, 가만히 놓고.
동이 해봐, 동이 해봐, 해봐, 해봐.
해.
맞춰.
오케이, 들어가.
해봐, 그렇지.
오케이.
때려.
그렇지.
좋아. 자, 한 번 더. 없어, 없어, 계속해.
잘했어, 상욱아, 잘했어.
좋아, 좋아. 잘했어.
와.
잘한다. 상욱이 잘한다.
길게, 길게!
아이,
빠져, 빠져,
다시 내려와, 내려와.
잘했어, 잘했어.
빠져!
다 내려와.
너무 안 나왔다. 너무 안 나왔다.
길게! 그렇죠, 그렇죠!
뛰어, 뛰어, 현우야, 쳐. 그렇지.
그렇죠, 그냥! 아, 이거 밀면 안 돼!
야, 야, 수비 다 내려가. 동이 내려가.
야, 다 내려가자, 벽 벽
동이, 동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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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이야,
괜찮아, 괜찮아.
야, 벽 세우라고!
유도 내려와.
괜찮아, 괜찮아.
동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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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도 내려와야 돼.
야, 벽 세워! 야, 이 벽 세워!
동이야, 유도 내려와야 돼. 벽, 벽.
야, 십구 번 맞춰, 십구 번. 십구 번 밀어, 밀어, 십구 번.
야, 상화 뒤에!
상우가, 상우가
십구 번
뒤에
뒤에.
밀어.
있잖아!
동이야, 유도 내려와야 된다니까.
야, 십구 번 밀어, 현우야.
아이, 조용호!
동이야, 동이야! 동이야, 저쪽에!
십구 번 골대 안으로 밀어.
동이야, 저쪽에! 그렇지, 동이야, 그렇지!
동이야, 컨트롤부터.
동이야! 동이야! 동이야, 동이야,
동 따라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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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동이야, 동이야, 가!
가, 가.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상이가 동이죠!
연결,
때려.
아!
상우가. 컨트롤부터.
좋았어.
그렇지, 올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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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알았어.
동현아, 하나만 막아.
어, 이거만 막아. 야, 고스, 고스 자르자. 어, 고스 커트하자. 커트하자, 커트하자. 커트하자. 따라가.
반대 줘.
반대 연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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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잘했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동해 좀 내려와야 돼.
야, 하나만 막으면 돼, 하나만 막으면 돼.
가운데 자르자, 가운데 자르자. 동해야, 좀 더 내려와.
더 빠져, 빠져, 가운데로 모아.
동해 가운데 좀 더 내려와. 더 길다, 길다, 길다. 가운데, 가운데 두툼하게.
현우, 현우, 바로, 바로.
동 연결, 동 연결해.
오른쪽, 오른쪽, 사이드, 아니야, 사이드. 아니, 사이드 길게 가야 돼.
연결, 연결.
그렇지.
크로스.
어, 그렇지. 됐어, 됐어. 재혁이 차, 재혁이. 민재, 민재, 민재.
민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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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혁이.
상우가 이쪽에 있어, 이쪽에 있어. 상우가 이쪽에 있어. 좋아, 동이야.
와.
아! 야!
나이스!
재혁이, 와!
이런 볼이야.
재혁이 헤딩.
재혁이, 오, 좋았어.
야, 최재혁! 최재혁! 최재혁!
야, 헤딩 이거. 됐어, 됐어, 됐어.
야, 가운데 서, 가운데 모아!
이거야? 오케이.
모아, 가운데 모아!
가운데 한 방만 맞자, 한 방만. 동이야, 네 명, 네 명, 네 명. 이제 수비하자, 수비하자.
오케이!
자, 돌려, 돌려. 풀어줘.
오!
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하나 잡으면 된다, 하나 잡으면 된다.